아, 뭐 이길라 들어 자꾸. 되게 그 동양인을 되게 무시하는 거야. 18이네. 성장한 수술하시러 태국 처음 간 거예요? 태국에 수술하러 간 게 제 첫 해외여행이에요. 아, 나 근데 진짜 좀 기분 나쁜 거 있었어. 그 환자 숙소에서 이제 누구였더라? 혹시 하이라이트 뽑힐지도 모르니까 제가 나라는 말 안 하는데 서양 어떤 애가 있었어. 근데 서양 어떤 애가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태국 돈이 바트잖아. 1바트가 한국 돈으로 얼마냐 이렇게 묻는 거야. 그래서 내가 1바트는 한국 돈으로 대충 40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그 외국 애가 Really? 40? Not 4? 이러는 거야. 내가 yes, 41 그랬거든. 그러니까 40원이라고. 그러니까 얘는 아 뭐라 뭐라 얘기하는데 자기 나라는 얼마인지 기억은 안 나. 근데 예를 들면은 1바트에 뭐 5원이다 이러는 거야, 자기 나라는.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그러니까 자기네 나라는 태국 돈 1에 5인데 니네 나라는 태국 돈 1을 살려면은 40을 줘야 되냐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내가 만약에 한국에 가면은 I'm rich 이러는 거야. 날 개어이가 없어가지고 혼자, 아니 환율이라는 개념을 모르나? 아니 이게 무슨, 야 일본 돈은 1만 엔이 한국 돈으로 10만 엔이래. 그러니까 일본 애들은 우리나라보다 연봉이 10배인 거야. 이 소리랑 다를 게 뭐야. 너무 멍청한 거야. 자기들은 1바트를 사는데 5만 있으면 되는데 너네는 1바트 사는데 40이 필요하니까 자기가 한국 오면 자긴 부자래. 이제 나 말고 나랑 친한 언니도 한 명 있었어. 근데 나랑 친한 언니가 고액 연봉자예요. 트랜스젠더 언니인데 연봉이 되게 높아. 한 7천쯤 돼. 연봉도 물어보는 거야. 너네 얼마 버냐 한 달에. 그래서 내가 나는 돈을 벌고 있지 않다. 그 언니가 이제 7천만 원을 대충 이제 달러로 환산해서 얘기를 해줬더니만 못 믿는 거야. 어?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지게 생각엔 좀 이렇게 세 보였나 봐. 그 액수가. 우리나라를 무슨 그지 나라로 보다가. 근데 못 믿는 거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계속, 아우 자기가 막 한국 가서 살아야겠다고. 자기는 한국 가서 살면 엄청 부자가 될 거라고. 그러면서 지네 서양 애들끼리 막 이러는 거야. 내가 북한 가서 살면은 더 부자가 되겠네? 막 그러면서 막 깔깔깔깔 웃는 거야. 그래서 졸라 기분이 나쁜 거야 내가. 그래가지고는 내가 혼자서 존나 검색을 했어. 이렇게. 그 있어. World GDP rank인가 있어. <laughs> 내가 GDP rank 있어. GDP rank. 그걸 열심히 찾았어. 열심히 찾아가지고 딱 보여줬어. 딱 보여주면서 보라고. 이게 우리나라고. 이게 니네 나라라고. 내가 보여줬어. 이거 보라고. 내가 지금 보자 한번. 아, 진짜 지금 빡이 친다. 기다려봐. 다시 검색해볼게. GDP 순위. 아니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우리나라가 여러분 어디 갖다 놓으면은 우리나라가 올해는 12위네. 아니 순위에도 없는 나라가 진짜 2018년 거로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는 10등인데 니네 나라는 34등이잖아. 근데 이 표를 보여줬거든. 보라고. 이게 우리나라고 이게 니네 나라다. <laughs> 그랬더니 막 걔가 어? 이러고 있더라고. 아, 뭐 이길라 들어 자꾸. 되게 그 동양인을 되게 무시하는 거야. 그러면서 막 또 막 이상한 소리 하다가는 막 군대가 지네 나라가 또 세다 그러는 거야.
Nope.
그래가지고 이것도 보여줬지. 그래서 내가 이거 보여줘. 우리나라가 군대가 7위인가 그러지 않나? 전 세계에서? 6위네, 6위. 그래서 내가 보여줬거든. 보라고 우리나라 6위라고 6위. 니네 나라는 18위네. 18위네 18. 어디 18위가 지금. 아, 작년이구나. 작년에는 16위였네. 우리나라는 작년에 7위였고.
작년 기준으로 어디 16위가 7위한테 씨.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거 보여주니까 혼자 또 막 지네 나라 말로 막 살라살라살라살라 하더라. 약간 좀 우월의식이 있나? 좀 그런 생각 했다니까. 그랬었어. 그러다가 이제 나 같이 있던 언니랑 둘이 한국말로 와 진짜 얘기 못하겠다고. 이 정도일 줄 몰랐다. 화폐 단위 뭐 환율 이런 개념도 없고 그게 기본적으로 한국을 되게 무시하는 거거든? 진짜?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 걔가 자꾸 나한테 이렇게 그냥 태클 막 들어오면서 자기 미모 과시를 좀 이렇게 막 하려고 했거든? 트랜스젠더끼리는 사실 뭐 나라가 얼마나 잘났든 나라가 얼마나 잘 사든 나라가 군대가 얼마나 세든 뭐 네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든 다 떠나서 이쁜 사람에 대한 근본적인 부러움이 있어. 이건 어쩔 수가 없거든. 또 우리 한국 애들이 피부가 좀 좋아. 그거 나 또 느꼈다니까. 한국 애들이 이뻐. 우리나라 일반 여성분들도 한국 여자가 이쁘잖아. 그것처럼 트젠도 한국 트젠이 이쁘더라고. 이제 나 말고 다른 트젠들, 한국인 트젠들 같이 있는데 그 외국 애들이 보고는 그거 엄청 부러워하더라. 그 어려 보이는 것도 되게 부러워하더라. 뭐 그랬어. <laughs> 신기했어. 아무튼 재밌었어, 외국. 저는 사실 비행기도 타본 게 그동안 제주도 갈 때 저가항공 타본 게 전부거든? 우리 매니저 효니가 그 해외에 대해서 잘 알거든? 그래가지고 얘한테 엄청 물어봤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뭐, 유심은 어떻게 해야 돼? 택시는 어떻게 해야 돼? 픽업 어떻게 해야 돼? 어디로 나가야 돼? 엄청 많이 물어봤어요. 처음 가보니까. 내가 혼자 갔다 왔어요, 혼자. 아, 정말 근데 그 생각을 했어. 제가 여행을 다녀온 건 아니지만 해외를 한번 나갔다 와보니까 이래서 해외여행을 다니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지. 아, 좋긴 좋더라. 힐링이라는 게 뭔지 느꼈어.